안녕하세요. 플로우 컨설턴트 김현진입니다. 오늘은 인사팀 경영지원팀에서 가장 많이 고민하시는 업무 중 하나인 채용관리를 플로우로 어떻게 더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 이력서 접수부터 면접 일정 조율, 평가 반영, 최종 입사까지 흩어진 정보를 플로우 하나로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기존 채용 방식은 메일, 파일 드라이브, 캘린더, 메신저 등 정말 다양한 곳에 자료가 흩어져 있었습니다. 지원자의 이력서는 채용 사이트 또는 메일에 있고, 포트폴리오는 파일 드라이브에 별도로 저장해두고, 면접 일정은 캘린더에, 실무팀 의견은 카톡이나 메일로 따로 전달되죠. 이렇게 자료가 여기저기 흩어져 있다 보니 매번 최신 이력서가 뭐였죠? 면접 시간 다시 알려주세요 와 같은 반복 문의가 계속 생깁니다. 정말 작은 내용인데도 불필요하게 많은 시간이 들어가게 되죠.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지원자가 지금 어떤 단계에 있는지 한눈에 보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이제 플로우 프로젝트를 활용하면 이 모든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플로우에서 채용관리 프로젝트를 어떻게 운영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은 플로우 채용관리 프로젝트입니다. 이 공간에서 모든 채용 관련 업무를 한눈에 관리할 수 있습니다. 먼저 접수 채널이라는 항목을 추가 생성해서 지원자들이 어떤 채널로 지원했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고, 지원자가 접수되면 하나의 업무로 등록하여 해당 업무 게시글에 이력서 파일, 자기소개서, 포트폴리오를 첨부해 둘 수 있습니다. 또한 지원 부서도 함께 세팅해 놓으면 이 지원자가 어느 부서 채용건인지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마감일, 면접일, 평가 점수, 특이사항 등 추가로 확인해야 하는 내용을 바로 입력해두면 인사팀뿐만 아니라 실무 부서에서도 동시에 확인하고 공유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프로젝트에 등록된 모든 정보는 업무 게시글의 형태로 구조화되어 하나의 히스토리로 남기 때문에 지원자별 진행 사항을 투명하게 확인하고 문서를 따로 정리하거나 전달하는 번거로움도 사라집니다. 또한 업무의 상태값을 채용 단계별로 세팅해 놓으면 좌측 상단 그룹화 기능을 통해 각 채용 단계별로 지원자들이 자동으로 분류되어 현재 어떤 지원자가 어느 단계에 있는지 또 어느 단계에서 업무가 밀려 있는지까지 빠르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플로우의 프로젝트와 다양한 기능을 활용하면 채용 과정 전체의 의사결정 속도와 업무 효율이 훨씬 더 높아지겠죠? 이제 플로우 프로젝트로 채용 프로세스를 운영하면 어떤 점들이 달라질까요? 먼저 이력서, 포트폴리오, 평가표, 면접 결과까지 지원자와 관련된 모든 자료를 프로젝트 하나에서 통합 관리할 수 있어 문서가 흩어지거나 버전이 섞이는 문제를 완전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실무부서와의 커뮤니케이션도 이 프로젝트 안에서 바로 진행되기 때문에 메일이나 메신저로 왔다 갔다 할 필요 없이 즉시 확인하고 빠르게 결정할 수 있어 그만큼 채용 리드 타임은 자연스럽게 줄어들게 됩니다. 지원자별 채용 현황을 상태별 그룹화 기능을 통해 시각화해서 보여주기 때문에 모든 유관 부서 담당자가 동일한 화면과 정보를 기반으로 협업하게 되어 투명한 공유 문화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플로우로 채용 관리를 운영하면 업무 속도는 빨라지고 커뮤니케이션은 단순해지며 채용 프로세스 전체가 한층 더 투명하고 효율적으로 변화합니다. 여러분의 채용 업무에도 플로우가 새로운 기준이 되어줄 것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플로우 활용법 도움이 되셨나요? 지금 바로 플로우에서 여러분만의 채용 프로젝트를 만들어 더 효율적으로 운영해보세요. 오늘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